그러면 반대로 부모님을 공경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오늘 먼저 우리 한번 보겠습니다. 에베소서 6장 1절에서 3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들어보세요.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니. 자, 무슨 약속이 있는가 하면 같이 따라합니다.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아멘. 아시겠죠? 부모님을 순종했을 때에 정말 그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그것이 정말 옳은 일이다라고 오늘 에베소서는 말씀하고 있고요. 그리고 정말 부모님을 공경할 때, 부모님을 정말 존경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을 때에 그것을 통해서 바로 그렇게 존경하는 자녀들이 복을 누리는데 이 땅에서 잘 되는 축복을 누리게 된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이 땅에서 장수하는 축복, 오래 사는 축복을 누리게 된다. 오늘 성경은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모님을 공경하라, 이 계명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다 라는 겁니다. 약속이 있는 첫 계명. 우리가 보통 10계명 이야기할 때 모세의 계명 중에서, 그죠? 10계명이 있죠. 그래서 1계명부터 10계명을 쭉 이야기하는데 1계명에서 4계명까지는 하나님에 대한 계명인 것도 우리가 알고 있죠. 예. 하나님을 정말 온전히 섬겨라. 유일하신 하나님만을 섬겨라. 그리고 우상을 섬기지 말아라. 그죠? 하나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아라. 그리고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켜라. 하나님에 대한 그러한 약속을, 그러한 계명을 말씀을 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제5계명부터 10계명까지 이 6개는 이 땅에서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 지켜야 될 거죠. 그 중에서 가장 첫 번째가 바로 뭐냐면은 제5계명이 부모를 공경하라. 이것이 바로 10계명의 제5계명이라는 사실입니다. 부모를 공경하라. 자, 여기 장년이든 젊은이들, 우리 어린이든 다 부모님이 계실 것입니다. 우리가 부모님이 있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것이죠, 사실은. 부모님을 통해서 우리는 이 땅에 태어났고 그렇게 생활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 부모님이 살아계신다면 그 부모님을 공경하시기 바랍니다.
존경한다는 말이 영어로 리스펙인가요? 네. 그 말을 가만히 생각해 보면 어떤 의미가 있어요? 다시 본다는 말이에요. 다시 본다. 리스펙. 존경한다는 말 속에 그런 말씀. 다시 말해서 부모님을 자주 돌아보라 라는 그 말씀이 이 존경한다는 말씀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 트리니티 한인교회의 모든 젊은이들이, 아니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정말 부모를 공경할 줄 아는 그러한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기독교가 여러 가지 이제 오해도 많이 받는데, 특히 그 부모님에 대한 제사를 지내지 않는다고 해서 오해를 많이 받는 경우를 봅니다. 그죠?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사를 많이 지내면 그것이 부모를 공경하는 것이 될까요? 물론 제사를 지내는 사람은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러나 정말 한번 따져보세요. 그 제사는 사실 부모님에게 드리는 그런 공경의 의미보다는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고린도전서에 보면 어떻게 의미합니까? 그 제사 지내는 것은 귀신에게 하는 그런 행위로 우리는 분명히 말씀을 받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해서 부모를 공경하는 것이 아니에요. 제사를 많이 지낸다고 해서 부모를 공경하는 것이 아니에요. 무엇이 그러면 부모를 공경하는 것일까? 두 가지입니다. 부모님의 마음을 어떻게 한다? 흡족하게 하는 사람, 부모님을 공경합니다. 첫째. 자, 그럼 부모님의 마음을 흡족한다는 말은 지금 무슨 말이에요? 부모님이 돌아가셨을 때 아니면 살아계셨을 때, 지금 내 곁에 있을 때, 내 눈에 보일 때, 내가 연락할 수 있을 때, 부모님이 여전히 지금 우리와 함께 살아계셨을 그때에 부모님을 공경하라 라는 것을 다시 한번 오늘 성경은 말씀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 부모님을 어떻게 하라? 마음을 흡족하게 하라. 부모님의 마음에 흡족한 마음을 주는 사람, 부모님을 공경하는 사람. 하나님께서 그렇게 공경하는 그런 사람들을 성경에 많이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특별히 그 이삭을 보면은요, 이삭이 아브라함의 아들이죠. 이 이삭이 그 부모님의 마음을 정말 흡족해 했던 그런 한 사례가 있는데, 바로 아브라함이 그 이삭을 제단에 드리려고, 그를 사실은 제물로 드리려고 그렇게 데리고 갔을 때에 이삭은 그 아버지의 그 마음과 그 생각을 헤아려서 그대로 반항하지 않고 순종했던 모습을 우린 창세기에서 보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아브라함의 그 말로 표현하지 못한 어려운 마음을 이 이삭이 그 마음 그대로 받아들여서 순종하여 아브라함 아버지의 마음을 흡족했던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들 마음속에 부모님이 내가 판단했을 때 합당하지 않다, 내가 판단했을 때에 이거 부당한 일이다, 우리 부모님은 왜 이렇게밖에 나한테 해주지 못할까? 이렇게밖에 왜 생각하지 못할까? 왜 그런 형편밖에 되지 못할까? 하는 그런 것 때문에 혹시 내 마음에 부모님을 무시하거나 아니면 멸시한다거나 아니면 모욕한다거나 저주하는 그런 생각은 사단 마귀가 주는 그런 생각인 줄 여러분 귀하게 분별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우리가 부모님에게는 부모님을 공경하되 부모님의 마음을 흡족하게 하는 그런 사람으로 서지는 그런 주의 백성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늘 제대로 채우지 못하는, 제대로 다 하지 못했다고 하는 그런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부모님에 대한 효도입니다. 이번 한 주간 여러분들 지나면서 정말 어떻게 하면 부모님께 정말 효도할 수 있을까 그렇게 고민하시고 실제로 실천하셔서 하나님 앞에 큰 복을 누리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이제 우리가 자녀된 도리로서 그렇게 한번 생각해 봤는데 이제는 우리가 부모된 도리로서 우리 자녀들을 어떻게 양육할까 하는 것을 먼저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아까 읽었던 에베소서 6장 3절 다음에 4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어머니들 정말 우리 자녀들 얼마나 귀하게 키우고 싶으세요? 그죠? 예. 그런데 오늘 여기 자녀 키우는 방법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자녀들의 마음을 노엽게 하지 말아라, 그렇게 표현하고 있네요. 이게 무슨 말이겠습니까? 그만큼 자녀들을 이해하라, 그렇게 우리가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녀들의 어떤 그런 연약하고 부족한 것들을 통해서 정말 나의 부족함을 알고 나의 연약함을 함께 공감하는 그런 모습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리고 자녀들을 키울 때 다른 것으로 키우는 것이 아니라 주의 교훈과 훈계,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부모님, 그 자녀들을 키워나갈 때 그것이 하나님 앞에 큰 영광과 축복이 되어줄 줄 믿습니다. 시편에 보면 그래서 우리 자녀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또한 우리의 상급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어머니날, 이 귀하고 복된 어머니 주일날 우리 어머니들 정말 우리 자녀들을 볼 때에 우리 자녀들 마음이 노여워하지 않고 순하게 자랄 수 있도록 폭넓게 품어주시고 이해해 주시면 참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 주의 훈계와 주의 그런 명령으로, 교훈으로 이렇게 양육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신실한 교육을 행하시는 그런 부모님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공경과 양육, 오늘 이 두 가지를 우리 가슴에 새기면서 하나님 앞에 이번 한 주간 어떻게 우리가 부모님을 공경해야 될 것인가, 또 우리 자녀를 어떻게 잘 양육해야 될 것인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승리하시는 한 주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